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은 항상 해피한 기운이 화면으로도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안 그래요.
<laughs> 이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선생님 밝은 기운이 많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가식인데. <laughs> 집에 가면 우울해 있어요.
<laughs> 아, 그러세요?
우울해 있어.
선생님도 우울한 게 있으세요?
<laughs> 있죠, 있죠. 뭐 사람인지라.
어, 네.
네.
오늘은 우리 양띠 여러분들을 좀 점사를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제가 좀 나눠봤어요.
네.
먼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이신 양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오반기 점사를 제가 직접 한번 좀 드려볼게요.
네.
이십 세, 스무 살이시죠. 계미생이신 분들 보여지는 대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네.
계미생이신 분들은요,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냐면 어, 아르바이트가 자꾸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아르바이트를 하시면서 약간 내가 폭행 아닌 폭행, 아니면 내가 약간 조금 손해를 본다든지 좀 이런 게 좀 있으실 수가 있어요.
아르바이트. 어? 네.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하시더라도 계약서는 잘 써라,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오. 아, 손해를 본다.
네, 근데 사실은 아르바이트 하면 계약서는 잘 안 쓰잖아요.
네.
그래도 계약서를 약간 조금 조건부로 좀 내미셔서 계약을 좀 잘 성사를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조금 손해를 본다 이래요.
음. 네.
폭행, 폭력, 언어폭력도 폭력이잖아요. 내가 네, 진상 손님이든 아니면 그 사장님이든 내가 조금 뭔가 안 좋은 소, 안 좋은 소리를 듣는다든지 안 좋게 내가 진짜로 맞는다든지 아니면 좀 약간 그런 것들도 자꾸 보여지거든요.
진상 손님을 만나나? 네. 네. 헉! 네네.
그러니까 그런 점은 좀 조심을 해서 좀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은 좋은 깃발인데 공수 자체가 그렇게 좀 제가 좀 받았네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참고사항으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약서만 잘 쓰시면 돼요.
계약서.
증거 자료를 잘 모아두셔도 좋고요.
네네.
그리고 우리 서른두 살 신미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신미생이신 분들 참 희한하네요. 혼기, 혼담이 거론된다, 혼기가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는데요.
네.
그 혼기를 어, 들어오실 때 잘 보셔야 될 게 궁합을 한번 놓고 봐보세요.
궁합을.
네, 이 집안이 어떠한 집안인지, 이 사람은 참 좋은데 이 사람의 부모나 이 사람의 조상님들이 어떤 분들인지를 한번 잘 어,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한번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리고 어, 우리들끼리 좋아서요.
네.
그래서 계획을 하고 저희들끼리 어, 스스로 그냥 알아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좀 물어보시는 경우도 참 많거든요.
네.
그래서 궁합 쪽으로 한번 놓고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아, 궁합을 보셔야 되는 시기가 왔구나.
네, 혼기가 자꾸 보여지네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궁합을 좀 놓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흔네 살 기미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외롭다, 외로워, 외로워 <laughs> 이렇게 서러, 아이고 서러, 서러. 마흔네 살 기미생이신 분들아, 서럽고 외롭다.
네네.
사람한테도 배신을 당하고 그 사람이 내가 사랑인 줄 알고 만났건만 그게 아니다. 돈도 뜯기고 이 사람한테 마음의 상처도 받았구나.
아이고야.
그렇지만 십일월 달에는 우리 기미생들아 외로워하지 말아라.
그 사람들이 어, 그렇게 해서는 떠나갔더라도 우리 기미생이신 분들이 내가 병신이지 내가 바보지 이렇게 좀 이렇게 내가 좀 안 좋은 쪽으로 자책들을 많이 하신대요.
네. 네네.
그래서 이별수도 자꾸 보여지고요. 이혼수도 자꾸 보여지거든요. 아니면 연애를 하시든 교제를 하시더라도 약간 조금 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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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서러움에 복받치실 일들이 자꾸만 보여져요. 눈물 짓고 한 짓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지금 어, 교제를 하시든 결혼을 하고 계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요, 어, 좀 서러움 좀 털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은 공수를 내려드리고 싶은데 서럽고 슬프네요, 사실은.
음. 네. 아, 질문이 있는데요.
음. 네,
기미생분들 금전 쪽으로는 나쁘, 나쁘지 않을, 아,
금전 뺏겼다고 얘기했는데 아유, 금전 쪽으로는 뺏겼다 이렇게 금전으로도 내가 해줬고 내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도 해줬는데 배신도 당했구나, 뭐 금전도 뺏겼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아, 네. 네네.
그렇지만 우리 기미생이신 분들 파이팅 하십시오.
찾아올 수 있나요?
그 사람들이요, 재회 가능성을 한번 여쭤볼게요. 다시 찾아오면 만나실 건가요? 또 금전을 요구하고 또 똑같은 방식으로 또 사랑을 요구할 텐데요. 내 마음을 또 뺏어갈 텐데요.
네.
그럴 때는요, 진짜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득이 된 사람인지, 귀인이면 좋잖아요, 사실은.
그럼요.
근데 아무리 얘기해도 잘 안 들릴 거예요. 왜냐면 진짜 찐 사랑을 했기 때문에, 우리 기미생이신 분들은.
아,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시다면 금전 쪽으로 배신수가 자꾸 들어온다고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네네.
그 금전 쪽으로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좀 조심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얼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겠네요.
제일 좋아요. 근데 제가 제 입으로 저한테 오세요는 말씀 못 드리니까 <laughs> 가까운 데라도 <laughs> 가까운 데로도 가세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영금아씨한테 얼른 가세요. 네, 그러면 기미생을, 안타까운 기미생 포함해서 양띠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이신 우리 양띠이신 분들, 서러움에 사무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또 안 좋은 소식이 또 십일월 달에 들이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더라도 기운 내셔서 내가 조금만 절제를 조금 잘하면 좋지 않을까. 근데 내가 내 마음을 잘 다스리지는 못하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네 같은 선생님들한테 의뢰를 하시고 상담을 받아보셔서 그냥 내 얘기 내 넋두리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까요? 이런 걸 넋두리 하시는 자리가 될 테니까 그런 시간 잘 마련을 해보셔서 행복한 시간으로 가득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